안녕하십니까. 가축 번식생리학 윤용범입니다. 오늘은 정자수 검사에 대해서 강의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이제 오늘 이 수업은 여러분들 이제 실기 시험에 어, 꼭 나오고 여러분 측정해야 될 그러한 과목 분야입니다. 그래서 실기 요 기자재도 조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측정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강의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필기시험, 이 차 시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그런 시험 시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. 우선 micropipette 사용법입니다. 제가 지금 가지고 나와 있는 것이 이게 micropipette입니다, 여러분. 이 pipette은 이렇죠. 우선 meth cylinder, 여기부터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pipette, 그 다음에 micropipette 그렇습니다. 자, meth cylinder 용적을 재기 위해서 이렇게 눈금이 이렇게 있죠. 그죠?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용적이 크죠? 뭐, 어, 백 밀리리터라든지 이백 밀리리터라든지 용적에 따라서 이게 크게 있을 겁니다. 근데 이 용적이 크다 보니까, 음, 나중에 용액, 용액을 잴 때 이렇게, 이렇게 장력이 생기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meth cylinder 저희 용액을 담으면 장력이 생깁니다. 그럼 장력의 어디를 우리가 기준에 밑에 부분, 여기를 읽죠, 이렇게. 이 부피가 클수록 장력도 이렇게 크게 올라갈 확률이 큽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조금 작게 만든 것이 pipette이죠. 물론 적은 양을 재기 위해서 이제 pipette이 있습니다. 이 pipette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 meth cylinder를 작게 pipette으로 만드는 것이 일반적인 이제 눈금 pipette입니다. 눈금 pipette. 눈금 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이제 지금은 이제 입으로 이렇게 흡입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이제 이것을 빨아들이는 그 기구가 있습니다. 이것을 가지고 이제 용액을 채취하게 됩니다. 근데 이 눈금자 이거를 보는 것보다는 이거보다 더 정확하게 만든 것이 이제 hole pipette입니다. 이렇게 hole pipette. Pipette에 여기 홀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한꺼번에 많이 빨라 나오지 않도록 이거 조절한 조절자가 있습니다. 그죠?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십 밀리미터 정해놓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것이 훨씬 더 눈, 메스 실린더보다는 일반 눈금자 pipette, pipette보다는 hole pipette이 더, 어, 정확하게 우리가 진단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거입니다, 여러분. 여기 이렇게, 여기에 홀이 있죠. 홀, 홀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가만히 보시면, 음, 이건 지금 흰색이라 잘 안 보이는데 이 안에 이 붉은색이 있습니다. 이것이 이제 빨아 올릴 때, 빨아 올릴 때 한꺼번에 쭉 빨려오지 않고 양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하는 조절자 기능이 있습니다. 이것이 hole pipette입니다. Hole pipette 중간에 홀이 있죠. 이렇게 둥글게. 그래서 정확하게 좀 더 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적은 양, 정액 측정할 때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것은, 이것은 나중에 희석할 때 여러분 사용합니다. 희석할 때 이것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정액을 채취할 때는 이게 micro pipette이 있습니다. 이 micro pipette은 이 안에 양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. 영 점 일 밀리미터, 영 점 이 밀리미터, 우리 이 조절기를 가지고 영 점 이 밀리미터를 끌어올릴 수도 있고 영 점 일 밀리미터를 끌어올릴 수도 있고 합니다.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끌어올릴 수 있든지. 그래서 이 micro pipette이 있습니다. Pipette을 사용할 때는 이 앞에 팁을 꽂아서 용액을 이렇게 빨아들이죠. 빨아들이면서 내보내고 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pipette을, 이 팁을 제거할 때 하나 쓰면 제거해야 되잖아요. 그럼 옆에 있는 이 부위를 이렇게 누르면 튕겨 나가서 이제 제거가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습할 때 이 기자재의 용도에 맞게끔 이것을 다 어, 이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이 팁도, 이 앞에 팁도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, 여러분. 꽂혀 있는 걸 갖다가 손으로, 지금 제가 손으로 잡았는데 거기서 이렇게 빼내서 측정을 하고 옆에다 이렇게 버리고 폐기시키고 합니다, 여러분.